잊어버리지라.
자, 우리 아, 우리 산타가 왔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가 왔습니다.
아 여기가 그 유명한 S대학 성전사 모센터 맞나요? 맞아요. 이야 작년에 봤던 것처럼 역시 미남 미녀들만 계시네. 아, 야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죠?
네.
제가 이 선물을 짊어지고 와야 되는데 눈이 안 와갖고 썰매가 작동을 하네. 그래서 택배로 보냈더니 잘 왔네. 아, 우리 어르신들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 건강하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예쁜 선생님들 나와서 조금 우리 어르신들 이것 좀 도와주세요. 아, 이거 어디 갔나?
내년에 또 오세요.
자, 우리 정성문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내년에도 오시고 내후년에도 오시고.
또 정현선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임정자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황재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어르신 여기요. 메리 크리스마스.
또 김현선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네, 오영자 어르신도 메리 크리스마스.
정정숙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아 그런 거요? 이거 다 나눠 나눠 드리고 있네.
김성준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유동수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정정숙 어르신, 메리 크리스마스. 자, 권남수 어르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서경 어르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